다음 세대를 위한 쉐어타임 공유하는 시간 하이파이브. 오늘 이 시간은 빛가온교회 청소년부 예배에 있었던 홍성진 목사님의 예배는 선택이다. 오늘 그 예배에 대한 말씀으로 같이 합니다. 엘리야를 통해 얻었던 850대 1의 대결에서 얻었던 그 선택의 힘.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믿음의 다음 세대, 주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응원합니다.
근데 오늘 아합과 엘리야가 결투했어요. 근데 이게 왜 결투했는지 보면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땅에 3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3년 반 동안 비가 안 내려? 아, 그러면 댐에 있는 물 좀 갖고 오고 어디 뭐 저장돼 있는 물 갖고 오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당시에 댐이 어디 있어? 여러분들, 이때는 1년만 비가 안 내리잖아요. 초죽음이에요. 너도 나도 죽고 모아놨던 물들은 다 바닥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가뭄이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제가 아까 말했던 아합이라는 왕 때문이었어요. 이 아합이라는 왕이 하나님을 떠난 거야. 그래서 하나님을 그렇게 떠나가지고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심지어 죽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바알신을 섬겼어요. 여러분들, 바알을 섬기는 걸 보고 하나님이 극대노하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래서 말한 거예요. 오늘 엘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거야. 가뭄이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하신 거야. 근데 아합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아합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자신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가뭄이 일어난 게 아니고 오늘 저 엘리야라는 이상한 사람이 예언을 했기 때문에 가뭄이 왔다고 착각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합은 뭘 해야 돼요? 당장 엘리야를 찾아가지고 너 딴 말 빨리 해. 비 온다고 말해 라고 얘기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 아합이 엘리야를 계속 찾고 죽이려고 했어요. 근데 이 아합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엘리야가 이번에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얘기하는 거예요. 야, 아합 보고 말하는 거야. 야, 너 옥상으로 따라와. 하고 간 곳이 어디였냐면 갈멜산이라는 곳이었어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갈멜산. 그 산 위에 올라와서 한판 붙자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아합이 직접 가지 않고 아합의 똘마니들이 있었어. 그 누구였냐면 아합이 믿고 있었던 바알 있잖아요. 바알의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알도 막 종교 이런 예배를 드렸을 거 아니야, 지 나름대로. 근데 거기 있었던 우리로 따지면 목사님 이런 사람들을 보낸 거야. 근데 얼만가 봤더니 남자 신이 바알이었어요. 바알의 선지자가 450명이었고 여자 신의 선지자들이 몇 명이냐면 총 400명이었어. 그럼 총 몇 명이죠? 그렇죠. 집중 잘하고 있네. 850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850명이 갈멜산으로 올라오기 시작한 거야. 근데 이들이 싸우는 방식이 아주 독특했어요. 그 싸우는 방식에 엘리야가 말한 거예요. 야, 우리 서로 신이 있다는 거 알잖아. 근데 신이 있는 곳이 이기는 거야. 근데 내 신이 진짜 신인지 아니면 너의 신이 진짜 신인지 그걸 가지고 우리 결투를 승부 보자 라고 얘기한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예요. 우리가 불을 붙이지 말되 우리 나무 위에다가, 우리 예배 어떻게 드렸죠? 예배 필템? 그죠? 동물이었어요. 이 예배 필템 동물을 올려놔서 우리는 불을 붙이지 않되 저 하늘에서부터 불이 딱 떨어지는 신이 진짜 신이야. 이 진짜 불이 내려온 곳이 진짜 신이잖아요. 근데 그걸 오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그 결투를 승낙을 한 거야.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지금 사실 이 결투의 현장에는 이 아합하고 그 850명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거기에는 관중들이 있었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우리 콜로세움의 관중들은 조금 멀리 떨어져서 그냥 즐겁게 놀 수 있었잖아. 뭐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건 스포츠가 아니에요라고 얘기할 수 있지, 당연히 이 시대는. 근데 그 당시에 스포츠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즐길 수 있잖아, 멀리 떨어져서. 근데 얘네들은 그럴 수가 없는 거야. 왜냐면 둘 중 하나를 선택을 했어야 돼. 그리고 지는 쪽은 반드시 죽는 거야. 혹시 여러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지금 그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생각해봐요. 근데 지금 아합이 있고 오늘 엘리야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누구를 선택할 것 같아요? 근데 엘리야가 오늘 이 결투가 시작하기 전에 아주 강력하게 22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우리 큰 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엘리야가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오늘 엘리야가 정확하게 얘기한 거야. 야, 너 바알 팀이면 너 바알에 붙어. 근데 너 하나님 편이면 하나님께 붙어 라고 이야기한 거야. 근데 백성이 그 말을 듣자마자 너무 두려운 거야. 아, 이거 잘못 선택하면 죽음인데 라고 하면서 거기서 머뭇머뭇거려. 누가 이기지? 머리로는 분명히 알았을 거야. 들은 게 있잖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하나님이 이긴다고는 했는데 눈앞에 펼쳐진 상황이 지금 1대 850인 거야. 답이 없는 거야. 그래서 오늘 정말 확신이 없고 오늘 이 상황에서 이 사람들은 결국 선택을 못해요. 오늘 바알 선지자들이 그래서 어떻게 예배드리는지 한번 볼게요. 먼저 아침부터 엄청나게 큰 소리로 막 바알을 찾는 거야. 바알이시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라고 막 엄청나게 찾기 시작해요. 근데 시간이 지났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는데 바알이 찾아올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점점 초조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뭘 했냐면 이제 자해를 하기 시작한 거야.
창과 칼로 자신의 몸을 막 찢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피를 보면은 막 흥분한다고 하잖아. 근데 그것처럼 오늘 자신의 몸을 찢고 피를 내면서 바알이 제발 우리에게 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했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우리가 이 정도 숫자가 막 서로 막 칼을 벤다고 생각해봐. 그 광적인 분위기, 미쳐버린 분위기. 근데 850명에 한 명도 빠짐없이 막 자기의 몸을 긁고 피를 막 튀기고 있어. 저는 그 분위기에 들어가면 진짜 겁날 것 같아요. 미친 것 같잖아요. 여러분들 딱 봐도 미친 것 같아요. 상상만 해도 그런데 내가 엘리야여서 딱 혼자 거기 있고 850명이 막 칼을 하고 큰 소리로 막 소리를 지른다고 생각을 해보라고. 그렇게 했는데 오늘 결국에 그 저녁까지 예배 드렸는데도 시간이 지나도 바알이 오지 않는 거야. 이제부터는 엘리야의 타임이에요. 그래서 엘리야가 시작하기 전에 백성들 이렇게 불렀어요. 야, 너 일로 따라와봐. 그러나서 자기가 제단을 쌓고 그리고 뭐 물을 떠다 나르고 이런 것들을 도와달라고 하는데 웃기게도 백성들이 이번에는 움직여요. 아까는 둘 중 하나 선택하라고 했는데 선택을 못했잖아. 사람이 아는 거지. 아, 저기에는 신이 없구나. 바알 신은 가짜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깨달은 거죠. 왜냐면 안 오니까. 그러나서 오늘 엘리야가 하라는 대로 도와줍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어떻게 했냐면 일단 나무를 쌓았어요. 나무를 쌓고 거기 위에다가 아까 말했죠. 송아지를 각을 이렇게 떠가지고 그 가죽을 벗긴 다음에 가운데 뭐 배를 갈라서 그 안에 있는 똥과 오줌과 노폐물을 막 빼가지고 우리 예배 드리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렇게 다 해놓고 이상한 짓 하나를 해. 뭐냐면 그 주변에 또랑을 이렇게 파요. 그 제단이 있는데 그 제단 주변에 또랑을 파요. 근데 거기까지 해도 이상한데 거기에다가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시키는 거야. 야, 물 좀 떠와. 그래서 물을 딱 떠오는 거예요. 물을 떠와서 거기에다가 물을 잔뜩 붓기 시작해요. 근데 그 제단에 있었던 그 물들이 다 흘러나와가지고 그 도랑들의 물이 가득 찰 정도로 물을 부었어. 그러니까 조금 부은 거예요? 많이 부은 거예요? 많이 부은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이 결투의 규칙이 뭐였죠? 불이 붙은 곳이 이기는 거예요. 근데 오늘 뭘 뿌렸다고요? 물을 뿌린 거예요. 혹시 엘리야가 결투의 방식을 잊어버린 건 아닐까요? 근데 37절에 이렇게 준비를 마치고 기도를 해요. 내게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오늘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오늘 간절히 기도드리기 시작해요. 그러자 그렇게 기도드렸을 때 38절에 말도 안 되는 기적이 나타나요. 우리 38절은 좀 더 목소리에 힘을 주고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불이 내려 번제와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은지라. 우리는 물을 부어서 답이 없다고 생각했어. 아, 이거는 절대 불이 붙을 수 없는 조건이잖아요. 근데 오늘 하나님의 불이 딱 임하니까 거기 있었던 돌과 흙과 그 번제와 나무뿐만 아니라 거기 있었던 물까지 얼마나 불이 강했으면 그걸 핥아버리듯이 사라지게 만든 거야. 오늘 하나님이 여기에 제대로 오신 거야. 그런데 이거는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다고밖에 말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하신 거야. 누가 누구 했다고 하잖아. 보통 부정적인 얘기로 많이 하는데 정인이가 정인이 했다면 좀 느낌이 좀 그렇지? 근데 하나님이 오늘 하나님 하셨던 거야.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오늘 그 말도 안 되는 기적을 보고 그 앞에 엎드려서 오늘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조금 머뭇머뭇거렸어요. 근데 내가 결국 보니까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았다는 거야. 결국 이 엘리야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완벽한 승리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그 관중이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근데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우리는 바알이냐 아니면 하나님이냐 둘 중에 하나 정확하게 선택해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들 예배는 내가 무엇을 숭배하느냐예요. 예배는 단순히 여기 와서 드리는 이 시간만을 예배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예배를 영어로 하면 뭐죠? Worship, worship이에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friendship이 뭐예요? 우정이잖아요. ship이 뭐냐면 정신이야. 친구와 나의 정신, 그게 뭐냐? 우정인 거예요. 근데 봤더니 worship이 뭐냐면 worth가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내 가치를 어디에 두느냐가 예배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살면서 내가 무엇을 숭배하고 무엇에 가치를 두고 있느냐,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는 이런 생각이 있잖아요. 바알의 것도 갖고 싶고 세상의 것도 갖고 싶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바알이라고 하니까 단순히 아 다른 신이네 이게 아니고 바알은 뭘 얘기하냐면 우리에게 돈이 될 수도 있고요, 우리의 관계가 될 수도 있고요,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무엇인가가 될 수 있는 모든 것이 바알이라는 거예요. 제가 그게 필요 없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걸 다스려야지 거기에 다스림 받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얘기하세요. 주인은 하나야. 마태복음 6장 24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하나님 분명히 얘기하세요. 너희들이 최고의 가치를 둘 건 하나일 수밖에 없어. 나는 믿음도 갖고 싶고 이 세상의 성공도 갖고 싶지. 근데 하나님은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바알이냐 하나님이냐. 무엇을 숭배할 것인가. 누군가는 내 몸의 편안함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누군가는 돈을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대학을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는 건 그거 중요해. 근데 가장 우선의 가치는 나여야 돼. 하나님이어야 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려주고 계신 거야.
여러분들, 예배는 선택입니다. 내가 무엇을 숭배할 것인가? 내가 무엇에 가장 큰 가치를 둘 것인가? 그건 선택이에요. 바알을 선택하면 처음에는 빨라 보여. 근데 정말 느린 길일 거예요. 처음에는 성공하는 것 같아. 근데 결국은 실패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 분명히 얘기하세요. 너희들이 지금 나를 숭배하고 나를 경배하는 것이 지금은 느려 보일지 모르지만 결국은 승리할 길이다. 여러분들 오늘 1대 850을 봤을 때 처음에 어땠어요? 절대 엘리야는 이길 수 없을 것 같았어요. 우리는 끝에 스토리를 다 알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됐겠지라고 하겠지만 내가 엘리야라고 생각해 보라고요. 당장 불이 붙을 것 같아요? 내가 호언장담해서 물을 다 뿌려놨는데 진짜 설령 하나님이 안 오시면 어떡하지? 나 죽는 거 아니야? 예배는 바알과 하나님 중에서 선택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온 것이 하나님을 선택한 거예요. 근데 저는 단순히 예배를 왔느냐 예배를 오지 않느냐 거기서 멈추지 않기를 원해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내가 진짜 최고의 가치가 무엇이지? 내가 지금 제일 집중하는 것이 무엇인지 끝까지 고민하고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고 싶지 않았어요. 사실 엘리야는 오늘 승리의 기쁨을 누려도 돼요. 난 엘리야를 보면서 와, 어떻게 저런 노빠꾸 신앙이지? 뒤가 없어 이 사람은. 나 오늘 여기서 죽으면 죽는 거야, 이런 느낌이에요. 엘리야는 충분히 칭찬받아 마땅하고, 아, 엘리야는 승리를 누려도 돼. 근데 과연 백성들은 승리를 누려도 되는 거예요? 오늘 엘리야가 물어봤잖아. 심지어 물어봤어요. 너 둘 중 하나 선택해. 그렇게 물어봤는데도 오늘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여긴지 저긴지 전혀 모르면서 오늘 머뭇머뭇거렸다고. 오늘 진짜 처음에 그렇게 제안했을 때 딱 선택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같으면 아우 갑갑해, 그냥 선택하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선택하지 않았어. 저는 오늘 이걸 보면서 아, 얘네들이 지금, 근데 이 말씀을 계속 보고 봤는데 이게 우리 모습이더라고. 우리도 이 바알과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 과정 가운데서 엄청난 고민을 하는 거야. 머뭇머뭇거리는 거야. 내가 기꺼이 내가 공부를 포기하고 내가 하나님께 나가, 내가 수업 이 학원에서 보충 있고 뭐가 있는데 내가 그거 기꺼이 포기하고 하나님께 간다. 이 머뭇머뭇거림. 내가 이 예배 한 번만 포기하면 돈을 얻을 수 있어. 그러면 그 돈을 얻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가, 그 오락가락하는 그 마음. 근데 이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순간순간 이게 하나님의 길인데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지 않으면 이 세상에 쉬운 길이 너무 많아요. 그 갈림길에서 머뭇머뭇거리고 있는 우리의 모습. 우리라고 했어요. 저도 엄청난 머뭇머뭇거림이 있는 거야. 저기 하나님이 계시다는 건 알겠는데, 머리로는 알겠는데 내 몸이 안 움직이는 거야. 왜냐? 너무너무 쉬운 길이 있으니까. 저 길만 선택하면 내가 진짜 이 세상을 살면서 너무 행복할 것 같아. 그런 길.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참 하나님의 사랑을 엄청나게 느꼈어요. 오늘 그렇게 머뭇머뭇거렸던 이스라엘 백성들, 근데 오늘 하나님은 엘리야가 결국 엘리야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고 경배하게 하고 그들에게 승리를 주시고 행복을 주셨다는 거야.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솔직히 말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신앙을 딱 한마디로 정리할까요? 양다리 신앙이었어요. 여러분들, 누가 결혼을 하는데 결혼 약속까지 다 잡았어. 그래서 상견례도 다 마치고 이제 결혼 딱 들어가기 일보 직전이야. 근데 그때 고민하는 거야. 아, 다른 여자 만날 걸. 여자들 입장에서 어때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저도 남자잖아요. 만약 내 여자, 이 결혼할 여자가 그러고 있다면 너무너무 화가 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느꼈던 감정이 그런 감정이었을 것 같아요. 내가 다 보여줬잖아, 이제까지. 내가 하나님인 걸 너한테 다 알려줬잖아. 근데 너 왜 이제 와서 머뭇머뭇거려? 오늘 내 마음속에 진짜 진리와 바알이 싸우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자각을 못하고 지금 뭐 그렇게 구체적으로 생각을 안 해서 모를 수도 있지만 지금 내 마음속에는 진리와 바알이 계속 싸우고 있는 거야. 아, 이렇게 가면 편한데. 아, 말씀대로 살면 고리타분한데. 아, 말씀대로 살면 이 세상에서 도대체 살 수가 있어? 근데 과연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인생은 B와 D 사이다. B가 뭔가를 봤더니 birth였어요. 태어나는 거. 그리고 D가 뭔가 봤더니 죽음의 데스. 그러니까 내가 태어나고 죽는 거의 사이인 C, choice, 선택이에요. 여러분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에요. 계속 선택해요. 내가 어떤 대학을 갈까? 내가 무슨 누구를 선택하고 저런 걸 선택하지만 가장 최고의 선택이 뭐냐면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야. 그리고 가장 고급진 선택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성경이 말하고 우리의 경험이 말하는 참 신이신 하나님을 선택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 선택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예배는 무엇을 섬기냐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진짜 하나님을 섬겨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길로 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공부에 내 신앙을 팔아먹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내 꿈을 위해서 내 신앙을 팔아먹을 수 없잖아요. 돈을 위해서 내 신앙을 팔아먹을 수 없는 거야. 내 신앙은 최우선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최우선이 되어야 돼요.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들 언제까지 머뭇머뭇거리겠어요? 여러분들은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머뭇머뭇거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전까지 머뭇머뭇거렸던 거 괜찮아. 근데 오늘 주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앞으로는, 이제부터는 머뭇머뭇거리지 마라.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서 선택하셨어요. 예수님도 잘 나가셨거든요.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 일주일 전만 해도 드디어 왕이 왔다, 저자가 이 세상을 다스릴 것이다 라고 다 사람들이 추앙했어요. 예수는 그런 인기를 타고 왕이 되실 수 있는 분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선택했어요. 어떤 길이에요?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그렇게 처참하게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후에 자기가 이 땅에 온 이유를 정확하게 성취하고 이루셨습니다. 여러분들, 그 예수님이 선택하신 그 길에 생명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길에 생명이 있어요. 그 길에 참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 길에, 그 선택에는 완벽한 승리가 있습니다. 당장 눈앞에 850명을 보고 쫄지 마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번제와 나무가 다 젖어 있다고 쫄지 마세요. 그 850명의 동조에서 지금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그 길에서 머뭇머뭇거리고 있는 동역자들을 보면서 마음 실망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마음을 지키고 주님이 말씀하신 그 선택, 그 최고의 길에 여러분들이 가는 우리 모든 어노인틴즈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웨이메이커와 함께 찬양하실 텐데 이 찬양 가운데 그런 가사들이 있어요. 오늘 새 길을 만드시는 분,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비록 길은 전혀 보이지 않고 주의 일하심을 전혀 알 수 없어도 그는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 이 고백을 가지고 오늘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마음 치유하시네. 주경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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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새 길을 만드시는 분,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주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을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 새 길을 만드시는, 새 길을 만드시는 분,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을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님. 그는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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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하나님. 주리.